간만에 돌아온 케이블 니트입니다. 이거 이제는 이렇게 택도 있고요. 짜잔! 으, 이 케이블 기다렸다고. 신축성 보여드릴까요? 신축성. 신축성이 막 그렇게 엄청 좋은 편은 아니고 그냥 이 정도면 그래도 오! 아, 아니네. 엄청 좋네요. <laughs> 이 정도. 짜잔! 이렇게
그 우리 같이 있을 때 전화 왔던 친구 중에 한 명 축구.
신기하다.
어,
어느 역에서?
저기 창동.
아, 이게 뭐야. 팔척, 팔척거인. 팔척거인.
팔척 팔척 귀신.
뭔지 알지? 저 약간 좀 둥둥한 사람이.
그래 보이지 않아? 봤어? 이번에 올린 거? 근데 재미는 없어.
요즘 요즘 올린 거 못 봤어.
아니, 그냥.
지금 그거야. 아, 내가, 아, 내가 알겠다. 내가 삼성전자랑 뭐 한다고 했잖아.
응.
그게 지금 당장 앞당겨져 있는 거야.
어?
어, 아내가 넓은가 보다.
가게가 생각보다 작아. 어, 영업 안 하나?
아닌가? 네 시 반, 반부터 영업 다시 한다던데? 지금부터 오는. 그래, 나는 찍고 중.
와. 파게티 미쳤다.
오늘 짜파게티를 안 시킬 수가 없는데?
뭐라고?
짜파게티를 안 시킬 수가 없는데?
짜파게티도 팔아?
어, 그런 걸로 알고 있어.
여기까지 오네.
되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제 경력, 아니, 신이 가능인데 경력직을 최대한 붙잡는 거지.
근데 신입 가능이라 써놨는데?
맛있겠다. 아, 매콤하니 딱 좋아.
응, 안 느끼할 것 같아.
너무 좋아.
라고 하던가. 괜히 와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다시 간 거야.
응.
같이 먹어야 돼가지고.
그래.
그래? <laughs> 뭐가 그래요? 그래?
되게 해명, 해명을, 해명을 하는 것 같아.
아, 그래, 그랬어. 그랬어.
그래서 올려. 그냥 응.
내가 그 곱창집 항상 자주 가는 곱창집 거기서 배운 게 노릇노릇 익혀줘야 된다.
응.
노릇노릇.
원래 노릇노릇이 제일 맛있어. 거기서 노릇노릇이 제일 맛있어.
맞아. 아니 진짜 맛있어. 어, 잘라줘.
감사합니다. 네.
얼른 먹어봐.
나도 세 번, 세 번만. 아, 어, 고마워.
완전 노래 취향 너 거야.
노래? 한별프리.
너, 너, 너 플레이리스트에 큰 거 같은데?
아, 요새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 보니까 그게 없어. 내 플리가 없어. 그냥 뜨는 거 들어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응, 그게 좀 아쉽더라.
그냥 내가 원하는 곡 하나 뜨고 그 다음도 자동 재생이야.
아, 속이 확 내려가는 기분이야.
자, 딴 데 가다가 난 돈 있어.
아, 턱걸이를 강제적으로.
그냥 먹어 걸어놓고. 근데 아니, 못 듣는 거 보니까 지금 기회가 맞아.
진짜 안 돼요.
네네. 막 우리 아빠가 나 주방 들어간 거 굉장히 싫어했거든. 내가 요즘 사람이. 그러니까 아빠가 학교 이게 납득이 가서.
첫 번째 알지?
이게 근데 멀리 있으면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 역시 알리는 짠 맛으로. 제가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산 거 보여드리려고 켜봤어요. 보여드릴게요. 에이에스엠알. 귀엽죠? 쿠로미. 짜잔. 콜라보 해가지고 나왔더라고요. 두 개 구매했어요. 귀엽죠? 이게 아이 어디 거지? 진짜 너무 귀여워요. 봐봐요. 대박 아니냐며. 마이크가 고정이 의미가 없네요. 이거는 쿠로미 백인 것 같아요. 리필. 너무 귀엽죠? 음, 무슨 일이야. 제가 조금 투턱이 심해요. 그래서 양해 부탁드려요. 음, 음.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다 쓰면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음. 메디힐 제가 봐서는 여러 종류로 알고 있는데 저는 모공 탄력으로 모공 탄력 패드로 샀어요. 음, 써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. 일소 클렌징 오일 다 써가지고 하나 샀어요. 뜯어볼게요. 진짜 귀여운 거 뭔지 아세요? 헬로키티잖아요. 뒷모습도 있어요. 대박 사건. 클렌징 오일과는 다르게 좀 찰랑찰랑하네요. 원래는 무거워야 되는데 가볍다고는 했어요. 그래서 여름에 쓰기 좋다고는 했는데 아무튼 짜잔, 이거랑 이러 이거 짜잔, 너무 귀엽죠? 이렇게 했어요. 어, 제 옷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? 얘 어떻게 하냐면 왜? 보이나? 이렇게 하면 뻥실뻥실해지잖아요. 짜잔! 이거를 다 쓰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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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하고 다 쓰면 여기 여기 헬로키티를 눌러주면 된대요. 해볼게요. 세게 누르라고 하던데. 어. 소리 들리시나? 이렇게 하면 빠진답니다. 오케이? 오케이. 이렇게. 여기까지. 짜잔. 올리브영 구매템 끝.
저 삿포로 가기로 해가지고 빠르게 비행기 찾아봐야 돼요. 지금 당장 right now. 아, 오늘 최대한 오늘 끝내는 게 저의 목표인데 오늘 숙소랑 비행기 찾아보는 게 저희 목표예요. 아, 빠듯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
빠르게 찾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여덟 시 오십오 분 도착한다고 치면은 짐 찾고 하는데 아홉 시 오십오 분, 거의 그냥 열 시가 된다는 거죠? 열 시 오는데 열한 시 사십 분? 음...
오, 뭐야 뭐야 진짜 뭐야?